서운하다. 너 조금만 기다려봐.
이게 빵빠레?
시작.
아유, 뭐야.
생일 축하.
아유, 아유,
안 봤잖아, 봤잖아.
근데 누구 생일인데?
아니 이거 프렌치라는
아니 다시 선불 선불 꺼.
꺼, 꺼.
그래.
야 처음부터 처음부터 다시. 다시 음악도 다시 처음부터.
어, 다시 NG.
아, 이제 음악은 꺼봐.
이게 뭔
에어컨도 꺼 잠깐 꺼 이거.
둘, 셋.
하나 둘 셋. 네?
생일 축.
아니 아니 저기 나와 있지.
빨리 해봐.
아니 누구 생일이었는데?
아,
에이.
누구 생일이요?
뭐 지휘자가 술 먹어서 그래요.
괜찮아, 괜찮아.
제대로 이제 제대로 했다.
아 생일 주인공을 알아야 뭘 저, 저, 저 노래를 불러주든 거지.
이제 이제. 그러게 말이요. 씨. 어?
누구 생일이에요?
김 사장.
여기요.
가서 막 그 메테나 레몬 한 개잖아.
뭐 하시는 거?
축하합니다.
아.
나온다 나온다.
리허설 좀 해봐야지. 뭘
뭐야?
몰라 내가.
뭐요?
둘.
이거 생각나면
여기요.
아, 빨리 불어봐, 오빠.
뭘, 뭘, 불러.
그거 아니야?
몰라. 아니 흔해 빠진 생일 축하.
생일 축하송 쳐봐 생일 축하송. 춤춰야 돼? 그래서? 오 예.
저거 손 대표로 사랑하니 또 그냥
아, 됐다.
아 어렵다 어려워. 아유 인간 좋아.
눈이 안 보여.
아유.
축하합니다.
뭐 나오면
생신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영석 오빠.
사랑하는 영석형 생신 축하합니다.
불 불.
원래 이 노래가 아니라
자,
아니 신나서 또 할 거 아니에요 이거.
빵빠레가 별로 안 좋은데?
그냥 또 가져가야지.
고맙습니다. 물.
집에서 또 누가 할 거 아니에요 또.
아니
뭐 여기 욕심하고 막 그래.
나이트클럽이 됐어 나이트클럽이.
작게 틀어.
와.
저거 작게 틀으니까.
나, 나, 나도 좀 줄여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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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여 줄여. 어, 됐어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음악이 있어야지.
자 오늘 주빈이 인사 말과 함께 저
나도 주인이 방송했는데.
아추.
한 말씀 하세요.
노래 한 번 해.
없어.
어.
우리 형 노래 잘하는데 노래 한 번 시키면 어떨까요?
예, 그래도 기빠진 날이라고 이렇게 여러분들 신경 써서 챙겨주셔서 진짜 고맙고 이, 잊지 않고 항상 기억하겠습니다.
형님 마이크 주면 안 되고 난 단독으로 쏘는 아니에요. 아니 우리는 이성이야.
감,
진짜 고맙습니다.
네,
감사합니다. 생신 축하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건강하세요.
건강 잘 챙기세요.
잘하면 완전히 끝나는
이거 라이터 어디 거야?
아이 또 감사하게 또 이제 우리 저기 DJ 분영.